재호 오빠, 희진아. 좋은 결혼이란 눈먼 아내와 김원 남편의 합작이래. 살면서 부딪히는 일이 수없이 많겠지만, 그럴 때 진이는 오빠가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을 하더라도 한번더 이해하려 노력하고, 오빠는 진이가 하는 말을 잔소리로만 듣지 말고, 사랑해서 하는 말이겠거니 하는 마음을 가진다면, 두 사람이 더욱 단단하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할수 있을 거랍니다. 재호 오빠, 앞으로도 지금처럼 희진이 행복하게 해주실 거죠? 네. 해 주실 거죠? 네. <laughs> 마지막으로 너무 너무 사랑하고 소중한 내 친구 희진아, 철없던 그때부터 지금까지 나의 인연이 되어주면들 감사하며 너란 존재의 소중함을 다시금 마음을 새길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줘서 고마워. 이제 누구보다 든든한 니네 편이 너와 함께한다는 것 잊지 말고 그 뒤에 항상 너를 사랑하는 친구들이 있다는 것도 잊지 마. 선선한 바람이 부는 가을의 시작점에서 내 서툰 축사로 너희를 축하할 수 있음에 정말 감사해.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 사랑해. 제우야, 내딸 희진아, 어, 결혼을 축하한다. As as together, we'll 앞으로도 서로 아껴주고, 챙겨주며, 배려하면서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란다. 제우야, 우리 딸 소리 잘 부탁해. <laughs> 항상 건강하고, 행복해라. 사랑한다. I know every day is a new adventure. And sometimes you may feel like giving up. But you just gotta look back and remember what we're made of. I'll stay by your side raging, I will hold you close tonight, and I won't go until the morning light. I'll stay by your side. There's so much more to you than what meets the Beauty that goes deeper than the surface. I've waited my whole life to find someone who gives love. to The night. Until the night.